뭐 하고 있어?
아유,
어? 아이고, 뭐 망치질까지 했어?
아이고, 저건
저기 안 빼져서 <laughs> 칼까지 갖고 나왔어. 어?
아니 이게
그걸 애써서 왜 뺐어?
붙질 않아. 본드가 있어야 되겠어. 아유,
아니야, 왜 꺼냈는데?
아니 저거 뭐야, 안 돼요.
저거 한 번 하면은 안 돼서? 당신이 고쳐보려고?
아니 저 그냥 저 그 거치대에 붙여가지고 그냥 핸드폰 직접 보려고 그거 하지 마.
어. 어. 아, 이제는 핸드폰을 거치대 놓으려고?
그래서 창희한테 미안해가지고.
어. 창희한테. <laughs> 창희가 애써서 했는데 칼까지, 식칼까지 <laughs> 동원했어. 망치 식칼 동원해서 전부 다 뜯었는데, 거치대 놔둘라니까 그걸 잘 이용을 못하니까 해가 넘어갑니다.
우리 아들한테.
넘어갔습니다. 예, 이미 찍었으니까 보면은 알겠고 안 보면은 할 수 없고. 나도 이거 별거 아닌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 비도 왔고 먼지도 안 나고 그러니까 어저께 다 뜯어 놓은 거 있는데, 여기 아무래도 이게 아주 날카로워요. 이 식물이. 뜯기는 했지만 다칠까봐 걱정이 되니까 이거를 손으로 일일이 잡아 빼다 보니까 그것도 또 힘이 드네요. 힘 안 들고 그냥 가볍게 했다고 하는데 워낙에 뭐가 많이 들어 있어 갖고 이거 아무래도 톱 같은 걸로 이렇게 해야지. 이 식물이 와, 생각보다 이 끝이요 굉장히 날카롭고 잘못하면 애들 지나가다가 다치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꺼내야겠구나 하면서 막 처음에 심었을 때 이 안에 구멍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박을 때는 조그만 거 몇 가지 우리 큰아들네 집에 그 옆에 있길래 위에 보라색이 예뻐서 냄새도 로즈마리 아니 뭐 베리 뭐 로즈마리 종류 그런 것 같아서 했는데, 와, 번식력이 굉장해요. 굉장히 잘 자라는데 비 오거나 그러면 다 처져 버리니까 또 예쁘지도 않더라고요. 이렇게 옆에다가 두 군데 두세 뿌리 갖고 와서 심었는데 이렇게 잘 번지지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는 전부 톱 같은 거나 뭘로 떼어내야 될 것 같다 하면서, 우리 인간들의 나쁜 습성 같은 것 풀로도 알았지만 이 식물로도 알게 되네요. 이게 야들야들하니 그랬는데 아주 날카롭고 이거 꺾은 자리마다 완전히 칼이에요, 칼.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다칠 것 같아요. 이 나무가 이제 어느새 커서 이 나무 반듯하게 잘 자라게 해주고 얘네들은 이렇게 꺼내야겠구나 그 생각이 듭니다. 예. 어찌됐든 조금씩 모으니까 또 쓰레기가 모아졌네요. 네. 얘들도 넓은 데 피어 있으면 예쁜데 좁은 데서 금방금방 자라니까 그것도 풀이랍니다. 그냥 볼 때는 예쁜 꽃인데 그 꿀냄새도 나고 그래서 단정하게 있으면 예뻐요. 근데 2, 3년 나오다 보면은 덤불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인생이 그러네요. 인생이 이렇게 식물들 하고 살아가는 게 그렇습니다.
저 망치죠.
거기는 이거 망치요? 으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해 넘어가고 어둠 덮이니 구주여 나와 함께 갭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내 도움 되신 주여 갭소서. Abide with me fast fallen eventide, the darkness deepen, Lord, abide with me. When other helpers fade and comfort flee, help of the helpless, oh, abide with me. Thank you, Lord. Be with us. Be with us. Yeah. Good night. Night, night, good night. Yeah. See you tomorrow morning.